이천삼 세정배 전국 볼링대회 재부 병원 대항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준결 일 위로 올라온 고신복음병원과 준결 사 위 팀 부산대학병원 간의 두 번째 경기 보시겠습니다. 자, 각 팀별로 유니폼을 이제 예쁘게 차려입고 통일된 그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저 고신복음병원의 모습이고요. 부산대학병원의 화이팅 모습입니다. 문창우 선수가 고신복음병원에서는 리더입니다.
예.
아마 텔레비전을 통해서 낯이 익은 선수일 겁니다. 준결 에버리지 이백십육 점, 십육 파운드 볼, 구력은 십 년, 백팔십 센티미터, 칠십육 킬로그램. 첫 프레임 선투구입니다. 일, 이 존으로 스트라이크.
하하, 예. 자, 문창우 선수가 고신보건병원에서는 예, 팀의 리더이자 앵커로 나왔네요.
네.
예. 자, 집중력 있게 공략을 했습니다만은 역시 브루클린 존을 지우쳤는데요. 아, 행운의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 어쨌든 그 스트라이크로서 첫 프레임을 장식하는 것이 기선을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이재갑 선수인데요. 첫 프레임, 네, 여섯 핀에 그칩니다. 이재갑 선수는 준결 에버리지 백육십구 점, 십삼 점 오 파운드의 볼, 구력이 오 년, 백칠십이 센티미터, 육십 킬로그램입니다. 헤드핀을 놓쳤고요. 네 핀을 남겼습니다. 이재갑 선수 시설관리과에 근무하고 있는데요. 자, 삼 인조, 오 인조 단체전의 그 우승 경험이, 경력이 있습니다. 자, 아주 눈매가 매섭죠?
아, 예, 집중력이 뛰어나네요.
네. 자, 네 핀 스페어를 처리합니다. 나이스 커버.
아주 어려운 스페어를 남겼었는데, 예.
그렇습니다. 자, 위기를 무난히 극복하고 있는 부산대학병원입니다. 네 핀 스페어를 아주 간결하게 깨끗하게 처리했죠. 다음은 고신복음병원 정은주 선수입니다. 여자 선수죠. 준결 에버리지 백칠십팔 점, 십사 파운드 볼, 구력은 육 년, 백육십칠 센티미터, 오십팔 킬로그램.
예, 역시 이번 주자가 여자 선수들인데요.
네, 더블 찬스 이 프레임, 여덟 핀.
자, 깊이 이 공략을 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라인을 보고 공략을 했습니다만은 그리고 스피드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왼쪽을 치우치지 않았습니까?
네.
우측에 있는 핀 육 번, 십 번 핀을 남겼는데요.
작년에 그 사 분기 직장 클럽전에서 고신복음병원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우승을 했죠. 그때도 문창우 선수, 정은주 선수가 같은, 어, 팀으로 활약을 했습니다. 총무부에 근무하고 있는데요. 두 핀 스페어.
예, 정확하게 처리를 하네요.
나이스 커버.
자, 앞선 이, 삼 위 전에도 봤습니다만 결국은 스페어를 놓친 것이 화근이 되지 않습니까? 네, 저렇게 스페어 처리를 아주 깔끔하게 처리를 해줘야 돼요. 예.
부산대학병원의 배선정 선수 준결 에버리지 백칠십칠, 십삼 점 오 파운드 볼, 구력 오 년, 백육십삼 센티미터, 육십팔 킬로그램, 여섯 핀.
자, 지금 부산대학병원 선수들이 예, 첫 번째, 두 번째 이어서 헤드핀을 놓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일 번 핀을 맞춰줘야지 스트라이크 확률이 많아지거든요.
그렇죠.
예, 저렇게 핀을 많이 남기게 되면 점수도 손해보고 스페어 처리도 쉽지가 않은데요.
네.
예, 일단 브루클린 존으로 공략을 해야 되죠.
배선정 선수는, 어, 작년에 국립대학병원 대회 스카치 게임에서 일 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자, 네 핀 스페어를 두 핀만 처리하는군요.
예, 지금 말씀드린 대로 스페어를 놓쳤습니다.
오픈.
역시 배선정 선수도 백업볼이네요.
네.
릴리즈 순간 손목이 오른쪽에 틀어졌기 때문에 에, 왼쪽으로 향하는 것이 아니고 오른쪽으로 향했기 때문에 백업볼이라고 그러죠.
네. 고신복음병원 윤주호 선수 준결 에버리지 이백 점, 십오 파운드 볼, 구력은 십 년, 백칠십오 센티미터, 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 방사선과의 방사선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삼 프레임. 자, 왼손 볼러인가요? 아, 나인 앤 이글 안 넘어지네요.
아하, 예. 자, 사 번 핀이 흔들흔들 하다가 서버렸습니다.
네.
자, 부산 그 고신복음병원 팀은 문창우, 정은주, 윤주호 선수 세 명이 각종 대회에 아주 호흡을 잘 맞춰서 팀워크가 뛰어난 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바로 지금 일 분기 올해, 어, 클럽전인데요. 바로 이전에 사 분기 작년 직장 클럽전에서 우승을 한 바로 세 팀원입니다.
예.
자, 한 핀 스페어를 처리합니다. 자, 이천삼 세정배 전국 볼링대회 재부 병원 대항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첫 경기에서는 아, 백병원이 이기고 이제 최종 결승을 기다리고 있죠.
예.
부산대학병원의 지승환 선수입니다. 준결 에버리지 백육십 점, 십오 파운드 볼, 구력은 오 년, 백칠십오 센티미터, 육십오 킬로그램. 이 프레임 오픈 후에 삼 프레임. 브루클린 존으로 여덟 핀.
두껍습니다. 예. 자, 선수들 참 욕심만큼이나 스트라이크가 나오지 않죠?
<laughs> 네.
예, 준결 에버리지가 나와 있습니다만 이 선수들이 많은 점수를 치는 선수들은 아니거든요.
네.
예. 그야말로 순수 도, 어, 볼링을 즐기는 매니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핀, 육 번과 십 번.
예.
하드볼로 처리.
저렇게 스페어 처리를 아주 깨끗하게 아주 착실하게 처리해 주는 것이 앞선 경기도 보지 않았습니까?
라이트 커버. 네.
결국은 스페어 처리를 하지 못한 것이 다 이긴 경기를 놓치는 결과를 봤, 봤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한 번씩의 프레임이 주어졌고 사 프레임 했습니다. 이번에는 네, 부산대학병원의 리더 이재갑 선수.
이재갑 선수죠. 예.
앞서서 어려운 스페어를 처리한 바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예, 이재갑 선수의 준결 average가 백육십구 점, 백칠십 점 가까이 됩니다만 높지 않은 점수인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완벽하게 스트라이크 칠 수 있는 것은 집중력이거든요.
든든하네요, 정말. 네. 네.
예. 자, 저것은 집중력이 돋보이는 스트라이크였다. 꽉 찬 스트라이크가 나왔네요.
네.
예. 거의 스트레이트에 가까운 볼을 구사합니다만은 집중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정확하게 포켓존을 공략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고신보건병원의 정은주 선수가 이 번 주자입니다만은 예, 역시 스트라이크에 욕심을 낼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오 프레임. 약간은 부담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아, 조금 불안한 피니쉬였는데요.
예.
나인 핀.
역시 예, 포켓존 공략을 했습니다만은 예, 앞선 그 배선정 선수는 마지막 착지가 마지막 중심 이동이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스트라이크가 나왔고, 지금 마지막에 정은주 선수는 흔들려 버렸어요.
네.
예, 우측에 있는 삼 번 핀을 남겼는데 비교적 쉬운 핀이니까 스페어 처리를 아주 착실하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은주 선수는 고신복음병원의 총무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 한 핀 스페어.
예, 정확하죠?
나이스 커버 정확했습니다.
예. 역시 본인에게 주어진 기회가 세 번밖에 없기 때문에 스페어 처리가 할 때는 아주 착실하게, 또 스트라이크 나와야 될 때는 아주 집중력을 가지고 공략해주는 것이 팀의 승리의 원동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중반을 넘기고 있는데요.
자, 예,
부산대학병원 지승환 선수죠. 터키 찬스입니다.
터키가 나오면 역전이에요.
네. 자, 역전할 수 있을지. 터키 역전!
자, <laughs> 예, 지승환 선수가 약간 흥분한 모습이죠.
참 재미네요, 진짜 경기. 네.
예, 앞선 경기도 봤습니다만 동의의료원이 훨씬 앞서 나가다가 자, 느린 그림 나오죠. 자, 저거 보세요. 마지막 착지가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예. 아, 역시 스타팅 포지션에서 마지막 피니시 동작까지가 아주 일관성 있게 중심 이동이 잘 됐기 때문에 정확한 스트라이크를 칠 수가 있었습니다.
아, 네. 칠 프레임.
예, 그렇죠.
네.
문창우 선수가 팀의 리드이자 앵커에 배치가 된 것이 저 스트라이크 한 방이 여실히 증명되지 않습니까?
이런 이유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예,
만약에 윤주호 선수가 스트라이크 기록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스트라이크 어쩌면 나오기 힘들었을지 몰라요.
그렇습니다. 자, 윤주호 선수의 스트라이크 한 방이 바탕이 돼서 아, 팀의 리드지 앵커인 문창우 선수가 아주 강력한 스트라이크 한 방을 아, 기록을 했습니다.
네. 네. 자, 준결 일 위 팀으로서 역전당할 수는 없다라는 <laughs> 의지를 보여주는 듯하죠.
예. 예, 이래서 상대적으로 이재갑 선수는 또 긴장하기 마련인데요.
그렇습니다.
예.
상대 리더는 일단 더블 성공했고 지금 포배가 찬스입니다. 이재갑 선수. 칠 프레임.
성공!
아,
아, 부산대학병원 파이팅이 좋습니다.
아, 부산대학병원. 예. 아, 중간중간 선수들의 그 중결 에버리지 점수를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점수를 본다면 스트라이크 나오기가 참 어려운데요.
네. 오히려 에버리지보다 훨씬 오늘 녹화 경기에 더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아, 이 텔레비전 이 경기에서 집중력을 요구하는 이 경기에서 말이죠.
<laughs>
아하, 저거 보세요. 참, 예.
파이팅이 아주 신나죠?
아, 그렇습니다.
부산대학병원 아주 응원 적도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자, 지금 부산대학병원의 정은주 선수가 팔 프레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터키 찬스입니다. 중요한 순간이죠.
자, 아주 중요한 순간인데요. 아, 공략을 잘했는데요. 아, 조금 치우쳤네요.
여덟 핀.
예.
네, 터키는 놓쳤습니다. 일단.
자, 두 번째 배치된 여자 선수들의 몫이, 아, 이 경기 결과를 참, 아, 지금 이제 또 이게 우측에 있는 두 핀이 남겼는데 처리가 하게 되면은 아, 높은 점수네요.
네.
칠 프레임까지 백사십오 점을 기록하기 때문에 아, 높은 점수인데 상대방 팀이 지금 연이은 스트라이크를 네 개를 이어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일단 지금 스페어는 반드시 처리해야 합니다.
예.
그런데 한 핀을 놓치죠?
아, 이건 안 되죠.
오픈됩니다. 아, 정은주 선수가 여기서 이렇게 실수를 하고 마네요.
예. 예, 경험이 많은 선수인데 저 중요할 때 스페어를 놓쳤습니다. 자, 지승환 선수가 앞선 프레임에서 아주 강력한 스트라이크를 쳤는데,
구 프레임 부산대학병원.
자, 일단은 공략을 하네요.
아,
에헤. 아, 중요한 프레임에서 이게 웬일입니까?
참 나올 수, 나와서는 안 되는 지금 스페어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자,
골든 게이트 더블 피너클이 나오고 말았죠.
자, 이렇게 되면 또 대등하게 마지막 앵커에게 예, 마지막 기회를 넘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일단은 뭐 한쪽에 아, 두 핀을 처리를 하겠죠.
네.
오른쪽에 두 핀 오픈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구 프레임까지 예, 부산백병원이 백칠십칠 점이죠. 아, 부산대학병원이 백칠십칠 점이고요. 역시 고신보건병원도 스타를 치게 되면 백칠십 대로, 백칠십 점대로 오기 때문에 마지막 앵커에게 승부를 맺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나인 프레임에서 고신복음병원보다 더 큰 실수를 부산대학병원이 하는 바람에 이제 앵커들의 싸움이 됐습니다.
예.
이재갑 선수 십 프레임. 스트라이크. 그 매서운 눈매가 괜한 눈초리가 아니었어요.
아, 예.
<laughs>
만약에 여기서 엄청난 결과가 나왔더라면 부산대학병원의 삼 번 주자 지승환 선수가 얼마나 아, 예, 미안할 뻔했습니까, 동료들한테요.
아, 그렇죠. 네, 마음의 부담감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예.
자, 다행히 리더가 만회를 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재갑 선수가 참 집중력이 뛰어난 선수네요.
네.
예, 눈매를 아주 매섭게 지금 공략하지 않습니까?
네.
예, 스트라이크 아웃 하면은 이백칠 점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스트라이크 공격, 더블 찬스.
예.
어.
자, 앞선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가 나왔기 때문에 카운트 미스는 없지 않습니까?
네. 네.
자, 지금 한 핀, 두 핀을 남겼는데 처리를 하게 되면 백구십칠 점인데요. 자,
그렇습니다. 네, 두 핀을 모두 처리하기는 또 쉽지가 않죠.
예. 육 번과 칠 번 핀이 남았는데 우측에 있는 십 번 핀을 잡는 방법으로 사용하면은 가능은 합니다만은 확률적으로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 자, 마지막 투구가 되겠습니다. 아주 어려운 스페어 남겨두는 부산대학병원.
예.
오른쪽 한 핀 처리하면서 백구십육 점으로 경기 끝냅니다.
한 핀 처리했죠? 백구십육 점이죠?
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
모두 스트라이크 나왔을 경우에 고신복음병원에서
자, 모두 스트라이크가 나오면은 이백삼 점까지 나올 수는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초구를 무조건 스트라이크 아웃, 스트라이크를 쳐줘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하기 위해서는 일단 초구가 중요하니까요.
그렇습니다.
자, 과거의 문창우 선수의 그, 어, 경기 진행 과정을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한 선수이긴 합니다.
예.
십 프레임째 일 투구.
자, 나름대로 한 방이 있는 선수인데요. 아이고, 아, 아, 우측에 좌측에 있는 사 번 핀을 남길 뻔했는데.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네, 엄격하게는 앵글이 좀 빗나갔는데 스트라이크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자, 조금 두꺼운 감이 있었습니다만은 일단은 찬스를 잡았습니다.
아주 중요한 순간에 귀한 스트라이크를 얻어냅니다. 고신복음병원.
자, 예.
<laughs>
사 번 핀 뒤쪽에 있는 핀이 커트 위에서 핀 액션 해주네요.
네.
예. 자, 이렇게 되면은 구 프레임까지 백칠십삼 점, 현재 확보된 점수가 백팔십삼 점이거든요.
자, 일단 그렇습니다.
지금 스트라이크 한 방이 더 나온다면 역전이에요.
그렇죠.
예. 아주 중요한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승패가 갈라질 수 있는 투구.
자, 일단 떠났는데요. 아이고.
저 한 핀이 안 넘어가는 바람에 <laughs>
아, 참. 예.
승리를 놓쳤네요. 아, 참.
아, 처리를 하게 돼도 백구십삼 점이죠.
그렇죠.
예.
아, 지금, 음, <laughs> 지금 이 부산대학병원에서는 승리를 자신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하, 예.
자, 백구십삼 점에 그치는 고신복음병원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신병원이 백구십삼, 부산대학병원이 백구십육으로 부산대학병원을 최종 결승에 진출합니다.
예, 준결 사위가 준결 일 위 팀을 잡았습니다.
자, 백병원과 부산대학병원.